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흑게임입니다. 현재 적신호가 지금 뜨고 있는 상황이죠. 자, 오늘 셀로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셀로코인 가격대 칠백팔십일 원 유지해주는 모습이고요. 지금 적신호가 뜬 상황이죠. 자, 거래량, 거래 대금은 굉장히 많이 붙고 있는데 하락으로 강하게 붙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로 하락 조정 중에 있죠. 자, 오늘 이 셀로에 그동안 급상승한 이유, 자, 그리고 지금 다시 하락할 가능성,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시장 상황 먼저 짚어볼까요? 최근 시장 상황으로는 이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 호재로 인해 이 비트코인 시세가 아직까지도 사천만 원을 장기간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전반적인 상승장이 도래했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최근 에스이씨의 악재로 주춤했던 이런 알트코인들 쪽에서도 하나둘 급등 순환 형식 나와주면서 좋은 모습을 번갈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순환 펌핑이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알트코인 사이에 차례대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 바로 이번에는 그러한 순환 펌핑의 차례가 셀로 쪽으로 돌아왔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급등의 이유는 이렇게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심리가 올라가게 되면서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이 되었고, 불장이 올 때 항상 따라왔던 알트코인들의 급등 반복하는, 자, 그런 거 아실 분들은 아실 거고, 이미 급등 몇 번 먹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자, 보시면은 순환 펌핑, 저번 주에는 이제 웨이브 코인, 자, 하이파이 코인, 카바 코인 쪽에서도 한번 터졌었고요. 자, 계속해서 급등 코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또 앱토스 코인 쪽으로 물량 수급 이동 가는 거 확인 가능하죠. 자, 그런데 방금 말씀드렸던 먼저 순환 펌핑 왔었던 종목들 보이시나요? 지금은 전부 다 하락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개미밖에 안 남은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순간적인 급등에 따라간 순환 펌핑 종목은 미련을 크게 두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한 다음, 중요한 점은 다음 순환 펌핑 될 종목을 지금 미리 매수를 진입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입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 이 웨일알렛이라는 사이트를 보시면은 코인 이름, 시간, 어디서 어디로 옮겼는지, 자, 이러한 것들을 이십사 시간 계속해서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세력에 의한 순환 펌핑에 따른 지갑 이동을 저희같이 대비를 하고 있던 분들은 진작에 이러한 세력 움직임을 포착을 해서 급등을 통해 수익을 보신 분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자, 지금 차트 보시면 이 셀로 오백칠십 원부터 팔백구십 원까지 매우 단기간 만에 올랐죠. 야, 일봉으로 한 사 일봉 만에 올란 건데요. 이 말이 곧 어떤 뜻이냐? 바로 가격대별 중간 매물대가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얘기입니다. 속이 비어 있다 라는 얘기인 거죠. 아래 바닥과 꼭대기 측 부근에서만 거래가 몰려 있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단 가격만 뚫리게 되면서 이제 엄청난 하락이 하루 만에 나올 수 있는 환경이 갖춰졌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 흐름을 계속 타게 되면은 최악의 경우 다른 급등 코인들처럼, 자, 근시일 내에 다시 급등전 가격인 이 오백칠십 원까지 가격 회귀를 할 수가 있다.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급등하면서 윗꼬리 길게 남기고, 자, 고가는 높게 찍었지만 다시 내려오는 모습. 자, 이런 게 이제 세력들은 이 구간에서 이미 물량 정리를 통해서 빠져나왔다. 물량 정리가 위에서 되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정도면 진짜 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도 진짜 혼자 하는 게 너무 어렵다. 나도 급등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자, 이러면 위에 전화번호로 상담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일체 없죠. 자, 이 셀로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만 이 순환 펌핑에 대한 급등 상승분 먹은 거고, 자, 그 다음 이어질 하락 타이밍에 먼저 빠져나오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십사 시간 대응이 가능하신 상황인가요? 이십사 시간 지갑 이동파 가능하신가요? 자, 혼자는 지금 너무나도 어려운 시장이죠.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구육오삼 사팔팔육 번, 여기로 문자 사 번이고요. 문자 사 번 하신 다음에 셀로라고 보내주시면은, 자, 우리 지갑 이동 이십사 시간 파악하는 정보랑 다음 순환 펌핑 급등적 매수 타점 종목들, 자, 그냥 정보 싹 다 보내드려요. 그냥 정보 받고 매수할 때 여기서 매수하고 펌핑 나올 때 그냥 매도 싹 팔면 그만입니다. 아시겠죠? 자, 돈 때문이 절대 아니죠. 자, 그냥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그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거면 제 상승 타점 이런 거 정보 그냥 바로 다 카톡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건 말고도 개별 보유코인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정보 받아가시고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